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깨어의 민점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짭배그를 발견한 것 같아가지고 여기 찾아왔는데요. 이거 이름은 또, 음, 잘 몰라요. 자, 아무튼 <laughs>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짭배그인 것 같아. 짭배그인데 아직 얼만큼의 효율성, 얼마나 배그랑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업데이트 완료. 이게 제가 처음 까는 거라 가지고. 자, 됐습니다. 다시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거꾸로 됐다. 오, 됐다. 오, 오케이. 로딩 중입니다. 데이터가 소모되지 않습니다. 나이스. 특별 경기, 새로운 경기를 넘어. <clears throat> 게임 시작. 어, 잠시만요. 이거 좀 하고 올게요. 아, 자, 다시 이걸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아직 모르는데 일단은 뭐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벨 체크 이거 왜 안 받지? 자, 뭐 팀원? 팀원 매치가 아닌데? 아, 오! 이거 뛰는 거 이거 되고 이게 점이 이렇게 생겼네. 보통 배그나 그런 것들은 다 이렇게 점이 다 있거든요. 이게 맞는 게 초록색깔 했다 그런 거 보니까 자극전장을 따라한 것 같아요. 어? 원래 그 제가 예전에 했던 그 처음으로 보여드렸던 그 자극전장이라고 치면은 스토어에 있다가 자극전장이라고 치면 나오는 그거 있잖아요. 그거 그거는 원래 이렇게 딱 멈춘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야지만 됐었는데 이건 뛰면서 이렇게 돼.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아니요. 여기로 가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어디로 가는지 표시가 안 되네. 이게 약간 좀 내가 생각하던 그 자극전장이랑 똑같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일단 낙하산도 이게 어려워, 피부가. 아니, 이게 조금 더 쉬운 것 같기도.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될 건가? 이쪽으로 가야 돼. 제발. 만약에 총도 거의 다 있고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으면은 전 이것만 할 겁니다. 일단 표시가 되나 볼게. 아, 이거 표시되는 게 아니네. 자, 그럼 이쪽으로. <clears throat> 아, 진짜 이거 표시만 됐었어도 저는 표시만 되고 있는 총들은 다 있었으면 저는 이것만 했을 텐데, 아, 아쉽네요. 이게 그건 또 좋은데 이게 그거 뭐냐? 어, 입에 만 원 주는 거 일단 그게 안 돼요. 따따따따따 먹어진다. 오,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별로 재미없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하기엔. 그럼 이건 하지 말고, 음, 던던던 옛날 슈퍼버님의 컬링? 음, 레이싱 스타 M은 나중에 하도록 하고 프리파이어 하도록 할게요. 프리파이어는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프리파이어 하도록 할게요. 끝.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따따. 이게 새로워졌어요. 이게 랭크 경기 할 수 있나 지금? 호요요요요요요 이거 힘들다. 맞지 않은 시즌이야. 지금 시즌이 아닌가 봐. 안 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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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저 구매 안 할 거야. 오케이. <clears throat> 랭크 매치 할 수 있나요? 아, 맞지 않은 시즌이에요. 역시. 근데 이게 하면서 더 어려워졌어 이게 은근. 어, 뭐야 이런 거. 이것도 뭐지? 아, 매일이고 이거는. 어, 나 왜 친구가 없어? 제국비는 이것도 뭐야? 아니야, 다 있구나 친구. 어이구, 다행이다. 근데 이게 leaderboard 봐봐, 제가 영 점이에요. 이거 다 영 점으로 돌아갔어. 이게 킬 점수, 킬횟수 그게 다 영 점이야. 다 영 점이야. 다 아예 모든 게. 딱딱딱 들어오면 승리는 어, 왜 갑자기 삼십구였다. 승리는 막 백구십육 회, 경기 횟수는 막 그런 거 다 있는데 이게 다 없어. 탑 칠십오 이건 또 뭐야? 왜 점수만 사라졌지? 좀 버그인 것 같은데 이거 업데이트 할 때? 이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업데이트 할 때는 이게 잘못 업데이트 된 것 같거든요. 이거 버그인 것 같거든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유, 왜 이러지? 이거 한 두 판 정도만 하도록 할게요. 두 판. 오! 응? 뭐야, 갑자기 점프력 갑자기 모임? 점프력 무엇? 혼자의 점프력 무엇? 제발! 아니야! 뻥치. 어째! 자, 여기 뛰어. 사, 삼, 이, 아, 일. 늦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끝! 이라고 할 줄 알았죠? 따따, 따따, 따따. 우, 예. 평화의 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평화의 섬을 안 가봤는데 못 가겠다. <laughs> 어떻게 가? 개척지라도 갈까? 개척지라도 가게 해주세요. 어. 앞으로 쭉 가. 갈 거 없어. 그냥 이쪽이야. 으, 어떡해. 으, 으, 갈 수가 없어. 너무 멀어. 평화의 섬 가고 싶다고요. 평화의 섬 가고 싶다고. 차 타자마자 바로 평화의 섬 간다. 근데 이게 끝날 때 평화의 섬에서 끝날 수도 있나? 그냥 바로 여기 가야겠다. 어쩔 수 없다. 여기도 그 좋, 나, 좋, 나쁘진, 아니, 요, 요거 아닙니다. 요거 아니에요. 좋죠라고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끄는 거예요. 요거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네, 오해 안 되시길 바랍니다. 아니, 아무튼 좋죠. 네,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려다가 좋, 싫어? 이렇게 막 그렇게 말하는 거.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너무 어려워졌어. 얘들이, 아, 근데 소-, 확실히 에이아이가 없어진 것 같긴 해. 이런 에이아이가 있는 것 같아. 얘들이 막 진짜 사람처럼 잘 조준하고 그래. 오케이? 일단 일 등 하기 좀 어려워졌어. 나 점수 봐. 마마마. 지금 평화의 섬 가는 애들 없을 것 같은데 나 혼자 있는 거 아니야? 막 평화의 섬에? 진짜? 진짜 막 나 있는 거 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얼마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아, 그랬으면 짱일 텐데. 아, 이 방금 첫판, 어, 잠깐. 누구 신규, 신규 캐릭터 어딨어? 신규 캐릭터 봤는데? 이건가? 얘 아니야. 켈리고. 저도 이천오백 원만 모아가지고 신규 캐릭터 사면 되거든요? 진짜 보석은 천질해야 돼, 꼭 여기서. 아니야! 오, 왜 자꾸만 넘어가는 건데?
<laughs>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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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근데 카구팔은 생겼나? 아, 이거 평화에서 어떻게 가라는 거야, 진짜 빡치네. 핵 빡친다. 그냥 가는 대로 간다. 앞으로 그냥 쭉 가가지고 가는 대로 갈 거야. 아, 제발. 아, 님. 아, 여기 봐. 사람 아니. 요즘에 또 오십 명이 또 많아졌어. 어, 왜, 왜, 왜? 꼈나? 사람 싫어? 사람 싫어? 사람. 아니, 꼈어. 이건 아니지. 막판 해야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아, 막판 평화에서 한번 가보고 싶은데. 뭐 미라 뭐 뭐 어, 새로운 캐릭터. 새로운 캐릭터. 아, 나와 좀. 아니, 이거 앉아서. 음, 새로운 캐릭터 맞지? 얼굴 어떻게 생겼지? 아니, 너, 아, 님? 야!
지금만큼은 관종이 되고 싶다네.
낄 거야! 나 낄 거라고! 낄 거라고. 저 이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우, 어우, 목소리가 달라졌어! 이건 내 목소리가.
역시나. 자, 그러면 여러분, 일시중지를, 아니 그냥 종료하도록 할게요. 바이.